안녕하세요. 국립발레단 기술감독 박창모입니다. 저는 국립발레단에서 약 20년 정도 일을 했고, 무용수로 한 4년, 5년, 그리고 기술감독으로서 무대 스태프로서 한 15년 정도 일을 하고 있습니다. 기술감독이라는 용어가 좀 생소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기술감독은 공연의 전반적인 기술에 관련된 그런 테크닉적인 문제들을 전체적으로 책임지는 사람이 기술감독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국립발레단에서는 그 내용들이 조금은 달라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작을 하거나 관리를 하거나 일정을 짜거나 그리고 예산을까지 정리하는 일들을 지금 기술감독이 맡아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이제 무대감독이 있고요. 무대감독은 공연을 진행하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고, 의상감독님도 있고, 그리고 분장감독님, 그리고 음악감독님, 이렇게 해서 스태프들이 총 14명 정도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2008년도로 기억하고 있습니다. 2008년도에 제가 발레단에서 무용수로 활동을 하고 있었고, 캐스팅도 꽤 잘 나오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지방 공연 중에 휴게소에서 제의를 하셨어요. 어떻게 스텝 한번 해보겠느냐, 그렇게 제의를 하셨을 때 제가 선뜻 대답을 못했어요. 그때 결혼도 했었고 아기도 놓고 있었고, 그래서 고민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는 시기였거든요. 그랬는데 이제 와이프랑도 상의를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을 해보니까 스텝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었었어요. 그래서 2008년도, 2009년도 넘어가는 고해 스텝으로 전향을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 지금 단장님, 전 단장님께서 이제 제의를 하셨고 굉장히 힘들게 올라왔어요. 크루부터 시작해서 조감독, 그리고 무대 감독까지 올라오면서 굉장히 좀 적은 나이가 아니었죠. 조금 많은 나이에서 시작해서 아주 다양한 일들을 경험하면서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하는 그런 마음으로 다시 이제 스텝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런 말들이 있어요. 무용을 하다 보면은 진짜 중독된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갖고 너무나 발레가 하고 싶을 것 같아서 제가 발레를 그만두는 그 시점에 타이즈랑 슈즈, 속옷까지 싹 다 버렸어요. 워머 이런 것들 친구들 다 나눠줘 버리고, 그러고 한동안 연습실 피해 다녔습니다. 클래스 할 때 그거 구경하면 또 하고 싶을까 봐 한참 피해 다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살이 찌고 발레를 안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가 제일 힘들었고, 그 이후로는 스텝으로 하는 게 괜찮았습니다.
발레를 아예 안 했었어요. 제일 처음에 그 2008년도 마지막 제가 스텝으로 넘어갈 때 그때가 신데렐라 오디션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때 이제 그 트레이너, 그 캐스팅 하시는 분이 오셔갖고 저랑 하고 싶다고 제의를 주셨어요. 그래서 단장님께서 마지막으로 이 공연만 하고 스텝으로 가자 그랬었는데 제가 싫다 그랬어요. 그냥 스텝을 하고 마음 먹었으니까 이거 하면은 계속 미련 남아서 못 그만둘 것 같아갖고 아예 스텝으로 전향하겠다고 말씀드렸죠. 처음에 스텝으로 넘어와서 너무 서글펐던 적이 있었어요. 스텝으로 일을 하고 있다가 밥을 먹는데 식사할 장소가 마땅히 없어갖고 저희가 뭐 중국 음식을 시켜놓고 길거리에서 자장면을 먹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단원들이 버스에서 내려서 쭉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제 자신이 너무 약간 부끄러운 듯한 그런 느낌이 들었었어요. 그게 스텝하고 얼마 안 됐을 때. 지금은 그런 거 전혀 없고 뭐 길거리에서 잘 먹습니다. <laughs> 그런 거보다 그 공연을 같이 만들어 나가는 잘해보자 하는 마음은 다 같은 마음인 것 같고요. 굳이 다르자 그러면 장소인 것 같아요. 단원들은 무대 위에서 박수를 받고 저는 무대 뒤에서 박수를 받고 이런 차이점에서 조금 다르다고 생각하고, 처음에는 조금 그랬죠. 저도 아, 나도 무대에서 박수를 받던 사람인데 이제는 무대 뒤에서 박수를 받네. 시간이 지나고 지나고 지나니까 이제는 무대 위에서 박수를 받으면 너무 창피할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제는 무대에 못 나가겠어요. 국내 1호 무용수 출신, 그 꼬리표가 생각보다 길었어요. 그냥 지금 딱 그 질문을 들었을 때 남들이 그러겠죠. 아, 발레를 했으니까 발레를 잘하고 그런 얘기가 당연히 드릴 거라 생각했는데 저는 반대의 입장이 조금 있었어요. 기술 감독을 하면서 한 10년 이상까지 저한테 꼬리표가 쟤 무용했던 애, 쟤 무용했던 애, 무용했던 출신 뭐 이런 게 계속 따라다니면서 약간 무시 아닌 무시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괜찮습니다. 제 무용했던 출신이 오히려 반대로 좀 자랑처럼 들리기도 해요. 그러니까 오히려 다른 극장에 있는 감독님들이 저한테 물어봐서 발레에 관련된 아니면 무용에 관련된 무대를 저한테 이제 조언도 구하고 하시니까요. 그런 면으로 봤을 때는 지금은 무용수 출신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제가 국립발레단에 있으면서 무용수로 생활을 했었고 호두까기 인형을 굉장히 오랫동안 진행을 했었어요. 그러니까 안 해본 역할들이 없을 정도로 많이 해봤고요. 그러다 보니까 문제가 생겼을 때 누구보다도 빨리 대처를 가능한 거예요. 예를 들어 촛대에 불이 꺼졌어요. 그러면은 스태프들이 옆에서 대기하고 우왕좌왕하고 있거든요. 그때 아, 이 사람이 동선이 어딘지를 알고 있으니까 거기 뒤에 가서 딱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나가는 타이밍에 이렇게 싹 바꿔주기도 하고요. 뭐 그런 거로 봤을 때는 뭐 무용수 했다는 장점이 있겠죠. 그거 말고는 이런 것 같아요. 저희가 어렸을 때 무대에 들어갔을 때는 무대 감독님이 굉장히 무서웠어요. 말도 못 붙일 정도로 무서웠고 힘들었는데, 그래서 최대한 무용수들이 좀 무대에서 편하게 해주고 싶어요. 그러니까 무대에 매트도 갖다 놓고, 뭐 예를 들어서 옷 갈아입는데도 뭐 텐트로 만들어 갖고 좀 편하게, 좀 밝게. 그리고 무대 안은 댄스 플로어가 지금 바닥에 깔려 있잖아요. 이거를 저는 항상 체크를 해요. 미끄러운지 안 미끄러운지 이렇게 직접 비벼도 보고, 그리고 항상 무용수들한테 물어도 보고, 그래서 미끄러움 정도도 체크를 하고요. 그리고 항상 단원들 다치지 말라고 sprung floor도 깔아주고 그렇게 지내고 있습니다. 그쵸. 무용수를 성취하면 약간 내가 이 무대를 해냈다 이라는 큰 기쁨이 오는 것 같아요. 그 대신 또 그만큼의 또 허탈감도 오고요. 근데 스텝으로서 했을 때는 그런 허탈감이 좀 적었던 것 같아요. 이걸 이뤄냈다는 큰 기쁨보다는 되게 뿌듯한 느낌 있잖아요. 뭔가 내가 이 무대를 위해서 준비를 했구나. 그리고 공연이 끝나고 난 뒤에도 허탈감은 별로 없었던 것 같아요. 그냥 아, 그래 잘했어, 안전하게 공연했어, 이 정도면 좋아, 이렇게 하면서 조금 더 그 여운이 길었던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일단은 첫 번째로 안전이죠. 제일 첫 번째로 안전이고, 두 번째는 최상의 무대를 단원들한테 제공하자요. 제 마인드는 보통 무대 감독들이 보통 관객들을 위해서 관객들이 어떻게 하면 좋아할까 요거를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 저는 어떻게 하면 단원들한테 최상의 컨디션을 마련해 줄까라고 생각합니다. 단원들이 최상적으로 춤을 춰야지 관객들이 만족할 거니까요. 제가 연간 한 100회 정도 공연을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한 15년 정도 지났죠. 생각나는 공연이 너무너무 많고 기억나는 공연이 너무너무 많은데, 무대 감독으로서 첫 작품은 이제 백조여수였고요. 그 작품이 너무너무 힘들게 공연을 했었고 재밌었고, 지금 기술 감독으로서 가장 기억에 남는 공연이라고 하면 저희 올해 했던 인어공주.
제가 한 10년 동안 공연했던 것 중에 가장 힘들었어요. 일단은 뭐 외국인들하고 소통도 힘들었고요. 그리고 무대 세트도 양도 엄청 엄청 많았고요. 그러면서 작업하는 과정에서 그런 재질이나 이런 것들이 변화되기도 많이 했었고요. 그러면서 굉장히 힘들게 올렸던 공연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 신작 공연이 들어오면은 저희가 보통은 1년 전부터 준비를 합니다. 1년 스케줄을 내고 준비를 해서 어떤 것은 해외에서 만들어 오기도 하고 어떤 것은 한국에서 만들기도 합니다. 예를 들어서 라바야데르 같은 경우에 2013년도에 신작을 올렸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막은 전부 다 이태리에서 만들어 왔어요. 그리고 그런 관련된 무대 장치들, 세트들은 전부 다 한국에서 만들었어요. 이런 것들을 두 개를 조합하기 위해서 해외 디자이너가 한국에 들어와서 제작소를 방문하는 일정이 한 두세 번 정도 있었고요. 그런 과정들을 봤을 때는 신작을 준비할 때는 무조건 1년 전부터, 너무너무 급하다 그랬을 때는 최소 6개월 전부터 준비를 해서 발레단은 뭐 입찰 과정도 거쳐야 되고요. 여러 가지 뭐 서류들 절차들이 많습니다. 그 과정들을 거치다 보면은 이제 최소 6개월이라는 시간이 필요하고, 그리고 무대에 들어갔을 때는 오페라는 뭐 한 보름 정도 셋업을 하고 일주일 정도 셋업을 하고 이렇게 셋업 시간이 길거든요. 뮤지컬 같은 경우는 길게는 뭐 한 달 더 셋업을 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발레 공연 같은 경우에는 약 3일 정도만 셋업을 해요. 제가 아무리 길게 해도 4일 이상 넘어갔던 셋업은 아무것도 없었어요. 지금까지 3일 동안 맞춰서 셋업을 해왔었고, 그리고 빠르게 진행하면 이틀 만에 진행을 합니다. 아무리 신작이라 그래도 미리 준비를 해서 3일 안에 셋업을 할 수 있게끔 저희가 플랜을 짜는 거죠. 만약에 세트가 너무 컸다 그러면 잘라서라도 그렇게 3일 안에 맞추려고 노력하고요. 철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보관을 잘 할 수 있게끔 저희가 철수 시간을 한 5시간 이상 넘기지 않아요. 그래서 그 사이에 진행될 수 있도록 세트를 구성을 합니다. 일단은 발레는 막으로 된 세트들이 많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 발레의 세트 구성 자체가 무대 중앙을 다 비워줘야 되고 무대 뒤쪽, 옆쪽으로만 채워줘야 되는 세트다 보니까 부피가 일단 작아야 되고요. 그리고 얇아야 됩니다. 그리고 무거워도 안 되고요. 무대 안에 공간을 차지할 수도 없어갖고 그렇게 좀 심플하게 만들다 보니까 그렇게 오랜 동안 세트를 할 필요가 없고, 그리고 더 중요한 거는 이제 연출부, 예술감독님들에 대한 선입견들이 있어요. 발레는 무조건 셋업 시간이 짧아야 돼 라는 시간이거든요. 저도 마찬가지고요. 저도 최소 3일은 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100회, 130회랑 공연을 하면서도 셋업 시간이 만약에 그만큼 길었다 그러면은 저희가 그만큼 많은 양의 공연을 할 수가 없었을 거예요. 저희가 호두까기 인형 같은 경우에도 막이 한 24개 정도가 있는데 그 막을 이틀 만에 정리를 해서 공연을 올립니다. 그게 저희가 굉장히 빠르다 이게 아니라 이틀 만에 해야지 그 극장에 맞는 스케줄을 만들어서 저희가 지방 공연이라든지 이런 데를 갈 수가 있어요. 요즘 해외 추세는 하루 셋업입니다. 발레 같은 경우는 하루 셋업하고 공연하는 그런 추세가 많습니다. 그런데 한국에서 이틀 동안 셋업 한다는 건 괜찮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는 공연 작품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무대 세트도 많고 무대 막, 그리고 소품들도 엄청 많은데, 그래서 그에 따른 담당자들이 다 있고요. 그래서 저희가 여주에 있는 창고도 하나 쓰고 있고 용인의 창고를 쓰고 있어서 한 500평 정도를 창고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는 항온항습 장치들이 달려 있어갖고 세트들이 상하지 않게끔, 의상들이 상하지 않게끔 만들어주는 그런 장치들이 있어서 거기에 저희가 주기적으로 가서 이제 세트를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평균적으로 치면 작품 하나당 세트 양만 한 5톤 2대, 3대 정도 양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다 관리를 했습니다. 라바에데르 같은 경우는 지금 소품 수만 한 130개, 140개 정도 되더라고요. 종류는 한 30개, 40개 정도 되고요. 지금 최근에 해외를 저희가 스위스랑 프랑스랑 독일 이렇게 공연을 갔다 오면서 일은 한국 애들이 훨씬 잘해요. 해외 유명한 그 디자이너나 아니면 연출가, 안무자들이 와서 일을 하면서 한국 스태프들 정말 최고라 그래요. 세계 어디 가도. 그리고 최근에 했던 파리 오페라 갈라 공연을 하면서 거기에 해외 마스터가 있었어요. 파리에 있는 마스터가 이걸 보더니 자기 극장에서는 이걸 하면 한 3시간 정도 걸린대요. 그런데 우리한테 고쳐달라 그러니까 한 30분 안 돼갖고 다 고쳐준다고. 자기 정말 너무 한국에서 일하고 싶다고 할 정도로 해외 기술진들보다 월등한 실력을 갖고 있어요. 근데 거기에 대한 대접은 많이 못 받고 있는 게 현실이죠. 이거 질문 대해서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냥 마인드인 것 같아요. 생각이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내가 무용을 했다고 해서 그렇게 자존심을 세울 필요도 없고요. 어떤 일을 한다고 해서 기죽을 필요도 없고, 그리고 이 일을 직접 해보면 얼마나 뿌듯한 일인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무대에서 박수 받는 그 느낌과 무대 뒤에서 누굴 도와주고 박수 받는 그 느낌, 정말 다른 게, 우리는 장난삼아 그런 얘기해요. 스텝은 천성이라고. 그 정도의 마음가짐이 없으면은 좀 스텝은 하기는 사실 힘듭니다. 그런데 정말 스텝이 하고 싶다, 누군가를 도와주고 싶은 마음이 간절하다 그랬을 때는 스텝을 하기를 권장드립니다. 저희가 무대 감독을 처음 시작할 때 많은 사람들이 저한테 무대 감독을 하기 위해서는 오페라, 합창, 뮤지컬 여러 가지 일들을 다 경험을 많이 해야 된다 그랬어요. 근데 늦은 나이에 시작한 만큼 저는 오로지 발레만 집중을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도 발레만 하고 있습니다. 그 관련돼 갖고 어떨 때는 이제 플라멩코 공연도 외부에서 공연을 해봤었고요. 그리고 합창 공연도 해봤었고, 공연의 전체적인 맥락은 같지만은 제가 아직까지도 하고 싶은 거는 발레인 것 같아요. 발레를 더 계속 잘하고 싶습니다. 지금 목표라고 하면은 일단은 호두까기 인형, 지금 올리고 있는 라바야데르 공연이 무사하게 마치길 바라고, 호두까기 인형도 안전하게 아무도 다치지 않고 끝내주는 게 제 목표입니다. 그리고 더 길게 잡자면은 내년도 공연이겠죠. 내년도 공연까지 무사히 마칠 수 있는. 자, 지금 우리 공연 내용이랑 이런 것들은 포스터나 아니면 프로그램이나 인터넷이나 엄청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굳이 제가 이 얘기를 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러시아의 거장과 이태리의 거장이 둘이서 싸움에서 이 작품이 만들어졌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일단 아까 앞에서 말씀드렸던 러시아 디자이너, 러시아 연출에 러시아 조명 디자이너까지 들어갔고요. 그리고 무대는 이태리 무대 디자이너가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러시아에서는 약간 거칠고 와일드한 그런 조명의 느낌을 많이, 스타일을 많이 선호를 하고요. 그리고 주역 위주의 라이트를 많이 선호를 합니다. 그래서 주역이 잘 보이게. 그래서 그 조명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무대 쪽에는 유럽풍의 감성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탈리 쪽의 감성이. 그래서 더 부드럽고 좀 더 섬세하고 아기자기하고 이런 모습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거기도 무대 안에도 찾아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라바야데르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이제 타지마할, 인도 이런 건축 양식들이 제일 먼저 떠오를 거고요. 그리고 다른 작품에서는 코끼리도 나온다고 하는데 저희는 코끼리는 없습니다. 그리고 볼쇼이 발레 저희가 안무를 받고 있는데, 아까 앞서 말씀드렸던 러시아의 그 유리 선생님과 이태리의 그 루이자 선생님이 두 분이서 무대에서 엄청 싸웠어요. 둘이 이게 조화가 안 되는 거야. 그 조명 감독이 중간에서 껴서 유리 선생님 스타일로 조명을 하자고 하니까 무대에 싫어하고, 무대 스타일로 가니까 유리 선생님 싫어하고, 그래서 두 분이서 엄청나게 많이 싸웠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들어진 게 국립발레단 라바야데르입니다.
거기에 특징적인 뭐 제가 기억나는 세트가 있다고 하면은 그 3막 쉐이즈에 나오는 그 경사단이에요. 경사단이 다른 데랑 좀 다른 이유가, 다른 곳에서는 약간 경사가 조금 완만하게 무용수가 춤출 수 있게 편하게 하는데, 저희는 경사가 약 9도 정도 됩니다. 아, 정확하게 9도. 그런데 이걸 9도가 어느 정도 될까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북한산이 8.5도래요. 그럼 저희가 등반을 하는 듯한 느낌에 나오는데, 오히려 저희는 반대로 내려오죠. 아라베스크를 하면서 무용수가 내려오는데 32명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아라베스크 횟수가 42번인가 그 정도 된대요. 첫 번째 아라베스크 하는 친구들은 그 경사를 뚫고 가서 줄을 잘 맞춰서 가는 거죠. 그래서 지금 경사를 9도 쓰는 단체는 별로 없다고 생각합니다. 처음에 세트를 만들 때 그 디자이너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었어요. 너무 높은 거 아니냐, 각도가 너무 심한 거 아니냐. 그랬을 때 디자이너 선생님이 연출 의도하신 게 뭐냐면 하늘에서 내려오는 듯한 그런 느낌을 좀 받고 싶었대요. 그런데 이거를 이제 유리 선생님한테 제안했을 때 유리 선생님도 흔쾌히 그거는 좋다고 얘기를 하셔갖고, 지금도 보시면은 단원들이 올라가는 장면은 보이지 않아요, 절대. 근데 무대 센터 정도에서 나타난 게 보입니다. 세트가 다 가려져 갖고 단원들을 무대 센터부터 이렇게 내려오게끔 보이는 게, 그게 하늘에서 내려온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지기 위해서 세트가 좀 많이 올라갔어요. 한 2m 40 정도까지 올라갔던 걸로. 제가 무대 감독을 시작할 때 이제 라바야데를 들어갔거든요. 근데 루이자 선생님 오셔갖고 한국에서 소품 크기까지 저하고 다 상의를 해서 만들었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칼 높이라든지 뭐 지팡이 뭐 이런 거 높이 모든 것들을 칼 만들어서 손으로 직접 잡아보고 높이 만들고 몇 번이나 수정 과정을 거쳤는데, 루이자 선생님은 굉장히 디테일한 걸 좋아하세요. 그리고 예를 들어서 뭐 칼잡이가 잡혔는데 여기 끝에 녹이 쓸어 있어야 되고 뭐 그런 것들이 엄청 디테일하게 좀 생각을 많이 하십니다. 작은 거 하나까지 다 체크를 하시는 분이고요. 2막에서 조금 눈여겨볼 수 있는 세트는 계단 위에 올라 있는 타지마할 형식의 건축 형식, 그런 기둥이 하나가 서 있을 거고요. 그리고 좀 화려한 계단이 설치가 되면서 계단이 주는 그런 권위적인 그런 느낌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또 마지막으로 보면은 1막 메인샷을 보면은 거기에 니진스키가 있어요. 루이자 선생님이 저한테 찾아보래요. 자기가 니진스키를 숨겨놨대요. 그래서 관객분들도 니진스키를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국립발레단 라바야데르는 볼쇼이 버전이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이태리 디자이너와 러시아의 조명감독의 합작품입니다. 그래서 국립발레단 작품이 만들어졌으니까 와서 보시면 또 다른 재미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 우선 뉴스레터를 통해서 인터뷰를 하면서 아, 저희 스태프들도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져주고 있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요. 인터뷰하면서 좀 발레에 대한 생각, 제가 잊었던 그런 마음들도 다시 한번 일깨워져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좋은 공연을 위해서 저희 스태프들이 땀 흘리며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국립발레단 많이 사랑해주세요. 지금까지 국립발레단 기술감독 박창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